미션 실패. 블루팀 승.
안녕하십니까, 픙씨TV의 펑씨입니다. 적을 때는 펑씨, 읽을 때는 펑씨. 자, 오늘은 이제 쉽게 말해서 텔레포트란 걸 가르쳐 드릴 건데요. 제가 사용하니까 너무 쓸만하더라고요. 이제 쉽게 말하자면 이 짤목에서 이제 텔레포트를 해서 여기 있는 적들을 이제 죽이는 건데요. 나중에 제가 또 이제 친구랑 잠깐 녹화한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텔레포트 되는 영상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쿠키 영상으로도 이제 진짜 실전으로도 보여드리고요. 먼저 하는 방법은 권총을 드셔야 돼요. 권총 드셔서 이 짤목 여기 가셔서 앉아요. 한 이쯤 그냥 정면 보고 앉아요. 앉아. 그리고 앉아서 AD를 누르셔야 돼요. AD, 오케이, AD. Apple and dog, AD. 그리고 몇 초 됐다, 걸었다 그러면 이제 A는 계속 고정이 돼. A는 계속 고정이 돼. 이제 D를 떼면서 살짝 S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하면 돼요. 이제 제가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하잖아요. 님이 벌써 쏘고 계실 때 애는 그거 못 봐요. 님이 쏘는 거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형들 나 텔포함. 보자. AD 눌러서 앉아갖고. 오슈! 안나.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한 명은 따줌. 텔포함, 텔포함, 형들 텔포함, 텔포함, 텔포함. 보자. 오, 가자. 버샤시.